종목이 어떤 종목이 강할 것 같냐 안 강할 것 같냐를 이거를 이상형 월드컵처럼 한번 해보세요. 예, 잘 봐보세요. 예, 여기에서 한번 해봅시다. 이상형 월드컵처럼. 자, 예, 지에스이, 지에스이, 어, 아, 뭘로, 뭘로 해야 돼? 예, 삼성전자. 아이씨, 할 게 없다. <laughs> 종목도 보이는 게 없어서. 예, 이상형 월드컵을 해봐요. 지금 이, 시, 이 시장에서. 그러니까 나, 내 개인적인 것보다 전체적인 시장의 사람들이 보는 눈으로 해봐요. 지에스이, 삼성전자. 예, 누가 승이에요? 지에스이 승이죠. 자, 지에스이 승, 삼성전자 패. 자, 지에스이 휴니드. 휴니드는 그 방산 드론 관련이에요. 얘는 가스 관련주고. 자, 지에스이 휴니드. 예, 지에스이 또 휴니드 패. 휴니드는 방산주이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그쪽에다가 뭐 드론 살상무기라든가 이런 게 공급될지도 안 될지도 모르는 얘기예요. 지에스이는 직접 가스 가격으로 다가와요. 자, 다음. 예. 지에스이 어, 빅텍. 예, 지에스이죠. 그래도. 자, 이번에 이제 예, 왕중왕전이 이제 가, 갑니다. 이제 왕중왕전. 지에스이 흥구석유. 예, 지에스이 흥구석유. 아, 지금 예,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지에스이 흥구석유 지금 예, 왕중왕전인데 과연 예, 여러분들 이상형 월드컵 우승자는 예, 과연 누가 될 것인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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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여러분들의 선택은 자, 지에스이 흥구석유. 아, 예, 지금 예, 갈팡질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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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팡질팡.
흥구석유. 잘 모르겠다라고 하면은 여기에다가 예, 반반씩 예, 반반씩 투자를 하시면 되겠지만 지금 현재 왜 스텔스는 흥구석유를 택했냐? 일단은 예, 이거, 이거는 이제 지에스이 같은 경우는 이제 천연가스예요. 천연가스면은 이거는 러시아거든요. 흥구석유가 실질적으로 원유 문제는 흥구석유나 한국석유 등 원유 쪽 문제예요. 원유에서 여기서 따로 가스를 생산도 하기도 하지만 지에스이는 천연가스예요. 그러면은 흥구석유가 올라가면은 그거의 대체 에너지로 지에스이 가스가 부각이 되기 때문에 얘가 메인이고 얘가 두 번째고, 그리고 차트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상으로 볼 때도 지금 흥구석유는 그 앞에 얘를 잡을 애가 있어요, 없어요? 흥구석유를 잡을 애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흥구석유 앞에 얘를 잡을 애가 없어요. 근데 보-, 봅시다. 지에스이. 지에스이를 잡을 진짜 보스가 또 앞에 등장이, 등장을 해요, 안 해요? 또 있습니까, 없습니까? 또 이만큼이나 대기하고 있죠. 그러면은 나중에 보면은 결론적으로 지에스이는 여기 앞에 매물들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져요. 하지만 흥구석유는 저기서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예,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마지막 최종 승자는 흥구석유가 되는 거예요. 시장을 가장 이길 수 있는 종목은 현재로서는 흥구석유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겠다라고 하면 이렇게 종목들을 이렇게 비교를 해보고, 그래도 진짜 헷갈린다라고 하면은 그 종목들에 분산 투자를 하시면 돼요. 분산. 반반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뭐 아까 전에 뭐 방산주도 크게 나쁜 종목은 아니었어요. 근데 어, 흥구석유나 이런 종목에 비해서 등락폭이 더 적을 수 있다. 앞에 매물이 조금 있기 때문에 매물대에 걸려서 밀릴 수도 있다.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어, 이거를 뭐 최고로 점수를 줬던 것 뿐이지 다른 게 무조건 나쁘다는 건 아니라, 그래서 잘 모른다 헷갈린다 하시면 그때는 분산 투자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종목들을 좀 파악을 해보시면은 도움 되실 것 같아요.